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까고또까고티비입니다.
안녕하십니까?
얼마 전에 충격적인 기사가 하나가 나와가지고 여러분께 한번 말씀을 드려봐야 될 것 같아서 그 연휴 때 이제 좀 이슈가 됐었습니다.
네. 음,
일단 제가 제목은 사람 문 개 안락사 명령이라고 예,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
네네.
일단 내용 한번 살펴보시죠.
예?
아, 문재인을 두고 개가 주인을 물다니 라며 우리 또 민주당에서 한 말씀 하셨어요.
아,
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?
선출받은 권력이 국민의 권력을 이기려고 한다. 개가 주인을 무는 꼴이다. 권력을 탐하는 문재인을 끌어내리고 검찰개혁을 완수해야 한다. 독재를 하려면 개집에서나 해라. 뭐 이런 거죠.
아, 정말 우리 민주당 이원욱 의원께서 구구절절 아유, 맞는 말씀만 하셨어요.
음, 맞는 말이에요. 그리고 또 우리 김종민 의원 대단한 분 아닙니까?
예, 또 청와대 월권을 지적하는 발언은 또 줄을 이었다고 스스로 주인인 양 권력을 휘두르는 불공정한 문통과 언론을 개혁해야 한다.
네. 네.
그리고 또 신동근 의원은 무소불위 문재인 대통령이 거리낌 없이 국민과 헌법을 폄하하고 노골적으로 저항하고 있다고 강조를 했습니다.
네.
아, 정말 그렇죠. 이게 선출받은 권력이 지금 국민 권력을 이기려고 또 얼마 전에 십오일 날 그 집회가 있었잖아요.
네.
또 그걸 가지고 또 뭐 거의 뭐 격노의 표현을 쓰면서 네,
그러니까 해운대 마스크를 안 쓰고 휴가를 즐기는 사람들은 코로나 안전지대고 집회를 모인 사람들은 코로나 위험한 거죠.
뭐,
그러니까 동시에 똑같은 행동을 한 거거든요. 사람들이 모였다라는 건데 어느 한쪽은 국가에 대한 국가의 방역 시스템에 도전하는 반란 행위처럼 얘기를 했고 어느 한쪽은 뭐 정부에서 팍팍 밀어주지 않았습니까? 휴가들 가시라고? 아이러니한 상황이죠.
뭐 코로나 때문에 이제 물론 위험한 건 사실이에요. 근데 그분들이 또 꽤 많은 수가 모였던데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울분에 차 있었으면 그런 위험을 감수하고 그 자리에 나가게 되지 않았을까요?
네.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박근혜 정권이었다면 제가 언론사, 뭐 진보 언론사예요.
네.
혹은 진보 지식인입니다. 이게 만약에 박근혜 정권이었다면 어떻게 표현이 가능하냐면요. 자, 가혹한 정치는 질병보다 무섭다.
아,
국민들의 정부에 대한 분노가 전염병 혹은 사망에 대한 공포를 이겼다. 죽음을 무릅쓴 그들의 분노가 두렵지 않은가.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, 사실은.
뭐 저는 참석을 못, 못했습니다만은 그분들은 어떤 좀 뭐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역사적으로 그 오일팔 광주 항쟁처럼 재평가 받아야 되지 않나, 어떤 목숨을 담보로 그런 엄청난 또 위험을 무릅쓰고,
그리고 또 하나는 거기 모인 사람들이 다 전광훈 목사와 그 신도들이라고 폄하하고 있다는 거예요.
네.
아무도 지적하지 않아요. 제가 알기론 부정선거의 의혹을 품은 많은 젊은이들도 참여를 꽤 했거든요.
예, 예, 뭐 유튜브 예, 동영상 보니까 젊은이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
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했어요. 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언론에서는 그 모든 인원이, 아니 전광훈 목사 교회에 그렇게 많은 사람이 갔다고요? 다닌다고요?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? 사람들이 얼마나 모였는데. 광화문에 국민들이 모이면 앞에 나서서 해명하겠다는 문재인이는 청와대에 짱 박혀서 뭐 마스크나 쓰고 삐약삐약 놀고 있는지 개같은 소리나 지껄이고 있고, 거기 모인 사람들을 두고는 뭐 국가를 위협하는 무슨 더 굉장히 나쁜 존재인 것처럼 몰아가지만 해운대나 스타벅스 커피숍에서 마스크를 벗고 희희낙락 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국민들이고 돈을 줘서라도 놀게 만들어야 된다는 식으로 생각하는 이 정부의 방역 방침이 어느 기준에 맞춰서 춤을 춰야 되는 겁니까?
뭐 또 얼마 전에 뭐 민노총 집회라든지 그다음에 박원순 시장 뭐 조문이라든지 뭐 그런 거는 뭐
뭐, 네. 아무 뭐 문제 없다. 정부에서 돈까지 내가면 줘가면서 장례식을 치르질 않나. 지금 인천공항에서는 우한에서 끝없이 중국인들이 밀려 들어오고 있고. 아, 가관입니다. 그러니까 이번에 전광훈 목사 쪽이 저도 뭐 편드는 쪽은 아니지만 큰 실수를 했어요. 가만히 있었으면 방역 난리 났거든요. 근데 결국은 이 모든 덤탱이를 독박 쓰게 생긴 겁니다.
뭐 또 누구에게 또 밀어서 마치 이제 이 전염병이 그들 때문에 예, 예.
네, 신천지 탓, 대구 탓.
뭐 근데 원인은 중국에서 넘어온 거 아닙니까? 예.
그러니까 아니 그 교회 사람도 어디서 걸렸냐고요.
그러니까 초기에 뭐 방역을 실패를 한 건데 그 원인을 지금 엉뚱한데 계속 돌리고 있으니까
그리고 무슨 잠복기도 없이 집회하자마자 막 이, 삼 일 지났는데 막 터지고 있어요 지금.
뭐 엄-, 어.
뭐 저기 집회 코로나는 따로 있나 봐요.
아, 그 바이러스가 변형이 네.
네, 팔 일오 집회 코로나라고 뭐 대한민국 정부에서만 보이는 그런 코로나 변, 신종, 변종 코로나가 아닌가.
예. 어쨌거나 뭐 선출받은 권력이 계속 이제 국민을 무시하고 있는데,
네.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는데 말이죠.
일단 뭐 기르던 개에서 뭐 견주가 사망하고 그러면은 안락사를 시켜야 되지 않느냐라는 그런 의견이 있었어요. 이게 이제 예, 뭐 계속 개물림 사고가 또 발생을 하고요.
논의가 계속 있죠.
그래서 그런지 또 우리 문 대통령 따님께서는 또 개식용 반대 집회에 또 깜짝 등장하셨다는 기사도 엿보이더라고요.
네, 그러니까 아버지를 지키려는 효심이 갸륵한 거죠.
예.
주인을 문 개 아닙니까?
어쨌거나, 예, 어쨌거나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선출받은 권력이 국민 권력을 이기려고 하고 있는, 또 헌법을 파괴하고, 아, 정말 큰일입니다.
잘 생각하, 이거 사실은 뭐 윤석렬 총장을 두고 한 말이긴 한데 주인이, 이들은 지금 이 나라의 주인이, 윤석열의 주인이 대통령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
네. 예. 예.
미친놈들입니다. 이게 국회의원이 할 말입니까? 이런 망발이 어디 있습니까? 이게 독재 정권에서도 까놓고 이렇게 얘기 안 했어요.
참 검찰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존심이 상하는 말일 것 같아요.
아니 박정희 전두환도 이런 얘기는 대놓고 못했거든요.
이게
<laughs> 내가 주인이다. 그 미친 소리 아닙니까? 이 개새끼들 진짜.
아, 오늘 방송은 짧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